Hey, what's up, guys? Today I'm gonna use Hangullish. You know, because today is Hangul날 a in Korea, right? For the 기념 of Hangul날, I'm gonna beat Husek up. 지금 I'm starting at 12 a.m. I'm gonna have to like uh, 밤새야 돼, fucking. 밤새가지고 오늘 목표 레벨 is 운명이 나를 이끄는 데까지 아, 좀 멋졌어. Ground Slam 2 얇아. 너무 얇아서 안 맞아. Holy fuck. Oh, 어, o Oh, my gosh. Fucking ugly 대머리 Yo, 재준 봐. 재도 대머리 too. He's memory 2. Oh, Spider. I love Spiderman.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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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ro, he 갇혀서 계속 쳐 맞았어. Wow. It's okay. I'm gonna carry this game. So I'm a god. 오. 나이스. 아이케이브 인 g 지팡이 but hip hop 가 많네. 범오 마이 갓. 범마 터찌로. right, i t 마지막 부스 아무것도 아니 여섯 번, 그리고 근접 공격. 이제 순간 이동. 몬머치로. 아, 아. 이제 여섯 번 어게인. 근접 공격. It's too simple. <laughs> oh my gosh, I got universal T. If you guys don't understand what I'm saying, I don't care. 아저스 원 to 기념 한글 날. I'm a nice 국뽕 코리안. 오케이. Okay. 대머리 뒤통수 후갈기고 싶다. <laughs> Guys, he's fucking t r o l 내 앞에서 걸었어. He so killed me. I'm trying to 공략 every map. As I'm going 높은 높은 레벨스. 뭐 에터 선포인. 언젠가는 캐리 받아야 될것 같아요. The for now, it's so easy, you know? He just died for no reason. Oh, it's okay, I got this. Husky's trolling fucking owner. It's okay. 남았지만, so I can do this. Oh, this guy, so easy. 이 퍼스키 또 죽으면 I'm gonna beat him up. Okay, so <laughs> Husky died again. He said he 레 걸려서 뒤졌는데 내 생각엔 핑계. He's giving me fucking hard time. This 영상 may upload after 한글날, right? Like, 다음 날 또는 다 다음 날. But please understand. Oh, well, finally! If he dies again, yeah, I carried him twice, so Husky tried to kill me. Guys, I just got Babopkin, and it's so trash. His damage is so trash. Look at this, yo, healer. 틀러 빨리 f u 힐해. 근데 시작한 지 얼마 안된것 같은데. 벌써 레벨 63. It's so fast. Oh my god, she died. What a n u k I wanna 빨리 go to Samurai. samurai s so 아름답고, 음.. Um, 평화롭고, 어.. 벚꽃도 있고, 핑크색이어서. I love Samurai. Oh shit, what the heck is that? Oh! 여러분, 키보드 방향키로도 화면을 돌릴 수 있는데, 마우스 안 쓰고, 이걸로 화면을 지금부터 돌려보겠습니다. 자, 으아, 피해주고. 오케이. 이겨서 잘 되는 느낌인데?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오케이. 아, 이상한 데 날렸어, 어떡해. 좋아 아못 맞췄어 아 진짜 안 맞아 아. If you 심심 웨이브 디펜스 할때 이거 한번 해보세요 오 oh, 쉣, guys 벌써 64레벨 레벨 겁나 빨리 올라요 진짜 리얼 힘들 때가 아마 maybe after 슬리 It's o okay. 아직 가슬리는 걱정하지 말자 발길이 뭔데, 뭘 벌써. 이 착한 사람이 갑자기 이거 준대요. 와, 65레벨을 데뷔할 수 있겠어. 쟤 <laughs> 죽었는데? 이거 버리고 혼자 계란 먹으러 갑시다. 와, 영롱한 계란이 있어. 아! 이전에 여기 버그 있는 걸로 알았 알아... I think we can go down there. 어! Oh. What the fuck? 안 움직여져. I can't move. 와우. 휴스키스가 나게 있어. Don't worry. 진짜 안 움직여져. <laughs> 이거 나이트메어기 때문에. I know I'm gonna get b r a z 아 여기서. 아, 안 돼. 아 또. Oh, my mouse is broken. So. 아니 뭐야? 어어. 아, 어떡해? 아. 이쪽으로 못 옮겨지면 죽, 하나 더 더. 휴스키스, keep trolling again. This, is, this is like his 100번째 죽는 거. You know? 엉덩이 썰매 타는 애, 어우, 홀리 쉐, 너무 강해요. 휴스키스, 또 죽어, 또, 아우 oh. <laughs> I s a i 마 my mouth is broken. 자, 여러분, 지금. 휴스키꺼, 기존에 쓰던거보다 훨씬 센. 지팡이. I, I just got it. But I'm gonna upgrade this with 공격력. <laughs> 계속 모르고 쓰면 개꿀잼인데. 오케이, <laughs> 고고. Okay, 와. This is so 극혐. <laughs> 빨리 정착해 알았나? 아니, 얘가. <laughs> 딱 데미지가 낮아서 제가 준게 뭔지 모르고 그냥 팔아버렸대요. I'm fucking dying. 레벨 너무 천천히. Up 해. I got this. g r a y 도끼. Why g r a y 보라색 줄 수도 있었잖아. 이것 때문에 데미지가 안 나와. 오오오. 오. 야, 오지마. 미안해 내가. 키가줄건아 <laughs> 여러분 지금 근황인데 역시 저희가 몇시간 노동한거를 1분대로 보고 계시겠죠 얘는 이렇게 파란색 세트를 맞췄 는데 저는 이거 헬멧밖에 없어요 운빨 존맛겜 아직도 이거 쓰고 전테스트 운영자가 저를 싫어하는 건 예전부터 알았기 때문에 딱히 실망하지는 않습니다 해적맵도 이제 슬슬 질려가는데 거의 70레벨이니까 68 레벨이 되고 지금 엄청 오래한 느낌인데 아직 68 레벨이다. 킹스캐슬가면 더 나아지겠지. 근데 아우스 원더링 오래전부터 캐질 한 번도 안 받고 볼케노까지갈수 있는지 최대한 열심히 해보고 정안 되면 뭐한두 번쯤은 가끔 한두 번씩 봤거든요. 근데 여, 너무 여러 번 받으면 컨텐츠의 본질이 사라지니까 그래서 일부러 가끔만 봤는데. 이거 더 재미도 없어, 캐리를 받으면, you know. 나 컨텐츠 하는데 우리 휴스키도 많이 고생해줘가지고. 휴스키 유튜브 채널 있긴 한데 한번 찾아나 볼라면 보고 말라면 마세요 자, 여러분, 지금 69레벨이어서 웨이브 디펜스에 들어왔는데 오늘의 운명이 이끄는 데까지는 킹스 캐스입니다 I'll be back at level 70. 와, 70레벨이다. 이제 드디어 왕을 볼수 있는 거야 그걸 보고 싶진 않지만 여기서 딱 전설이 나와주면 리가 없지 어 근데 이거 이거 우리 휴스키 하나 더 필요했는데 잘 나왔어 나 이거 블루 하나 더 나왔어 블루밍 야 이제 랭커까지랭커 끝이 몇이야 랭커까지100 20레벨도 안 남았어 다음 영상에서 하무라이를갈수 있다면 프레이킹 좋을텐데 한 영상만에 20레벨 올리는 건 i t 미 gonna be too h u t I'll do my best 저희 올리죠 이번에 새로 탄생한 커플이에요 제가 엔딩을 어떻게 하면 임팩트 있게 끝낼까 생각해봤는데